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나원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일 차 시험 상법 보험편 제일 과목이죠. 보험계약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보험계약은 당사자 간에 약정한 보험료를 지급하고, 그러니까 보험료 지급은 보험계약자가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보험사고 발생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일정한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 거죠. 자, 이거는 보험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보험계약자하고 보험자가 서로 뭐 한다? 지급을 약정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유상계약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이 손해보험 계약의 법적 특성이라고도 하고 법적 성격이라고도 하고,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총 몇 가지가 있느냐 하면은 유상계약성, 상행위성, 계속계약성, 부합계약성, 최대선의성, 그 다음에 불요식 낙성계약성, 쌍무계약성, 그리고 이제 사행계약성도 있고, 유물계약성하고 무상계약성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손해보험 계약의 법적 성격이 아닌 것을 골라라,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죠. 여기 밑에 보면 예제에 자, 보험계약의 성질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좀 해놨죠. 자, 무상계약이 아닙니다. 낙성계약, 그 다음에 불요식계약, 신, 신의 성실성, 뭐 이런 것들은 다 지금 만족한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요, 어, 구 회 이 차 시험에서도 출제가 됐던 부분입니다. 자, 유상계약성, 상행위성, 계속계약성, 뭐 이런 거, 부합계약성, 최대선의성. 자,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하고 십오 점짜리 문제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유상계약성은 설명이 됐죠. 그럼 쌍무계약성이 뭐냐? 쌍무계약성은 지금 보험자와 보험계약자, 그러니까 보험자는 손해보상의 의무가 있고 계약자는 보험료 납부 의무가 있죠. 그러니까 서로 의무가 있습니다. 쌍무 그러죠. 그 대과 관계에 있으므로 쌍무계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쌍무계약. 그 다음에 이제 상행위성은 뭐냐? 그러니까 손해보험 계약은 상행위이며 영업행위이다. 그래서 상행위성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계약성은, 자, 손해보험 계약은 한 번의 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자, 일정한 기간 동안 당사자 간의 권리와 의무, 관계를 존속시키는 법률행위다. 그래서 계속계약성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부합계약성은 지금 우리 약관이, 보통 약관은 다 정형화돼서 지금 정해져 있죠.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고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부합계약이다 그러죠. 그러니까 부합계약이라는 것은 당사자 일방이 만들어 놓은 계약 조건에 상대방 당사자는 그대로 따르는 계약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합계약성 그래요.
그리고 이제 불요식 낙성 계약성이라고 있는데, 자, 이 불요식 낙성 계약성은 또 뭐냐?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요식 낙성은 뭐 특별한 요식 행위를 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서로 서로 뭐 하는 거죠? 청약하고 그 다음에 일회 보험료 납입하고 그리고 승낙하는 거죠. 그래서 불요식 낙성 계약성 이렇게 갑니다. 이것도 매번 시험에 나옵니다. 손해보험 계약의 법적 특성 또는 법적 성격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하는 문제로 출제가 되니까 꼭 체크해 놓도록 하십시오. 저는 이거 외울 때 유상계부 최고불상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유물계약성하고 무상계약성 이걸로 지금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아닌 것은. 그러니까 아닌 것은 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꼭 기억해 놓도록 하십시오. 그 다음 보험계약의 성립해가지고 이것도 뭐 꽉꽉 출제가 되죠. 자, 보험자가 청약을 하죠. 보험계약자가 보험자에게. 그러면은 보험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보험료를 일부를 지급을 받았죠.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받은 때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야 됩니다. 납부 통지라는 거는 자, 승낙을 할 거냐 거절을 할 거냐 이거죠. 자, 이 보험 계약을 승낙을 할 거냐 거절을 할 거냐 그 통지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일 이내에 뭐 해야 된다? 납부 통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깜빡 잊어버렸다. 그러니까 해태한 거죠. 보험자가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해태한 경우는 게을리해서 해태한 거다. 잃어버렸다 이거죠. 그때는 승낙한 걸로 본다. 이 본다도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오죠. 본다, 그 다음에 간주한다가 같은 뜻입니다. 처음 본 사람들은 또 이런 말도 지금 또 헷갈려요. 본다, 간주한다는 같은 말이고 추정한다는 다른 말입니다. 그러니까 추정한다, 간주한다 상당히 사람 헷갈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요, 이제 옳은 거 골라라 라고 해놓고 이제 사지선다형이 어떻게 가느냐. 자, 보험자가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태한 경우는 승낙한 것으로 추정한다. 그럼 틀린 거잖아요. 본다로 해야지, 본다로. 그러니까 추정한다, 간주한다, 이것도 구분이 제대로 돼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한 군데다 모아놨어요. 지금 추정한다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주한다, 본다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지금 상법 보험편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네 군데, 세 군데에서 나오는데 추정한다는 가양질, 저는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가양질. 그리고 간주한다, 본다는 승, 해, 효, 집으로 이렇게 외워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세 가지, 여기가 네 가지. 상법 보험편에 이렇게 총 일곱 군데에서 이게 나옵니다. 자, 추정한다는 첫 번째가 가양질 그랬는데 가액, 그 다음에 양도, 그리고 질문, 이걸 이제 가양질 이렇게 했어요. 자, 보험 가액은 이제 기평가 보험에서 그럽니다. 기평가 보험. 기평가, 미평가라는 게 있죠. 기평가 보험에서 보험 가액을 정해 놓고 가는 거죠. 자, 그때 그 보험 가액은 사고 발생 시의 가액으로 정한 것으로 추정한다. 이렇게 가요. 그리고 보험 목적물을 양도할 때, 양도할 때 양수인이죠. 이제 새로 받은 사람. 양수인은 양수인의 권리죠. 권리. 권리는 그 누구의 양도인의 권리를 받은 걸로 추정한다. 승계한 걸로 추정한다. 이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자가 서면으로 질문한 사항은 중요한 사항으로 추정한다. 이렇게 또 가요. 추정한다가 가양질. 그리고 본다, 간주한다는 방금 전에 했던 거죠. 납부통지. 삼십 일 이내에 납부통지를 해태한 경우는 승낙한 걸로 본다. 그리고 이제 최초 보험료를 이제 납입을 안 하는 경우죠. 이 개월 동안 납입을 안 할 때는 보험 계약이 해제된 걸로 본다. 그리고 대리인이 알고 있는 효과죠. 계약자 대신에 이제 다른 사람이 가서 계약을 했을 때 대리인이 알고 있는 효과는 그 본인이 알고 있는 효과로 간주한다, 본다 이렇게 가요. 그리고 집합보험, 화재보험에서 나오죠. 그러니까 화재보험에 이제 건물을 가입하게 되면 그 건물 안에 사용인의 물건이 있죠. 그 물건들도 전부 다 보험 목적에 포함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 그 사용인의 가족이 있죠. 가족. 가족들도 사용하고 있는 물건도 역시 뭐한다? 보험 목적에 포함되는 걸로 본다. 간주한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꼭 암기를 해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말장난으로 이제 또 사람을 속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당하지 않으려면은 이거 꼭 해놔야 됩니다. 추정한다는 어디에서 나오고 간주한다는 어디서 나오는지 꼭 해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동그라미 삼 번에 보면은 보험 계약자로부터 보험 계약의 청약, 청약을 받고 그리고 최초 보험료죠. 보험료 일부와 전부를 지급받은 경우는 자, 승낙하기 전에 사고가 발생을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청약을 했어요. 청약을 하고 제일 회 보험료를 납입을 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삼십 일 기간이란 말이에요. 납부 통지 기간이 지금 삼십 일인데 이 전에 지금 뭐가 발생해 버렸다? 지금 보험 계약에서 정한 보험 사고가 발생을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납부 통지가 지금 아직 안 됐는데 사고 발생이 지금 일어났죠. 그럼 이 사고 발생에 대한 책임을 지느냐 면책이냐 이제 이거를 이제 따지겠죠. 그럼 보험회사에서 뭐 어지간하면 이제 안 주려고 좀 많은 노력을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 사고가, 이 사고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에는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경우죠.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자에게 이 사고 발생에 대한 보상을 책임을 져야 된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이제 인보험이 뭔지 알죠? 인보험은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뭐 생명보험 이쪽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보험입니다. 그때는 이제 신체 검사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야 된다. 잘 기억해 놔야 됩니다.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보험은 신체 검사를 받지 않은 경우에는 보상할 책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 계약에 성립해가지고 제가 이거 따로 이제 해석을 더 해놨어요. 이렇게 해석을 더 해놨으니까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방금 했던 내용이 지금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도 여러분 노트에다가 하나하나 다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자, 보험 계약자가 청약을 하죠. 그리고 보험 계약자는 보험료 납입, 납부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계약자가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자는 삼십 일 이내에 뭐 해야 된다? 납부 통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 승낙을 하고, 그리고 본다. 승낙한 것으로 본다. 해태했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납부 통지 이전에 보험 계약에서 정한 보험 사고가 발생한 경우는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보험자는 보험계약상 책임을 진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험자의 책임 개시, 그러니까 최초 보험료를 납입한 때죠. 최초 보험료를 지급받은 때부터 개시가 됩니다. 책임 개시. 이것도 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보험계약의 체결은 보험계약자의 청약, 그리고 이제 약관 교부 설명, 이제 이게 있죠. 약관 교부와 설명 의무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험회사에서 보험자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설명을 해야 되고, 알고 있는 내용은 서로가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설명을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약관에 없는 내용도 역시 설명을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 약관을요, 약관 설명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는 계약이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 계약자가 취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약관을 설명을 해야 된다 이거죠. 여기 밑에 있죠. 약관 설명 의무 위반해가지고 계약 성립일로부터 삼 개월. 그래서 이건 저는 약 삼으로 외웠습니다. 약 삼. 나중에 이제 고지 의무가 나온단 말이에요. 고지 의무 위반은 일 개월 삼 년 해가지고 고일 삼으로 제가 외웠어요. 고일 삼. 그러니까 이걸 암기를 해놔야 됩니다. 숫자는 반드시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취소가 나오는데 이거는 보험 계약자가, 보험 계약자만이 취소가 가능하지 피보험자는 안 돼요. 보험 계약자가 약관 의무, 약관 설명 의무 위반으로 계약 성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취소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취소는 뭐냐? 완전히 백지화되는 거를 취소 그럽니다. 그 다음에 해지가 있죠. 해지. 해지가 있고 그 다음에 해제가 있고 무효가 있습니다. 무효. 제가 또 구분이 다 돼야 되죠. 무효는 효력이 상실돼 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해지는, 해지가 많이 나오는데 해지는 그 해지 일 기준으로 해서 그 날까지는 뭐예요? 계약이 살아있고 그 이후는 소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급 적용이 아니다예요. 소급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해제는.
아, 해지는 지금 해지죠. 해지는 소급 적용이 안 되고 해제는 소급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제도 취소하고 비슷해요. 취소처럼 전후가 모두 뭐가 된다? 소멸이 되는 거죠. 해지는 소급이 안 된다. 장래에 대해서만 소멸이 된다. 이렇게 가요. 구분을 해야 됩니다. 이건 뒤에 또 나옵니다. 무효는 효력이 없어져 버리는 거고. 그래서 추정한다, 간주한다. 아까 설명했듯이 이것도 분명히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예제 문제를 보면은 보험 계약 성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보험 계약자로부터 청약을 받은 보험자는 보험회사죠. 보험료 지급 여부와 관계없이 그러는데 보험료 지급이 돼야 됩니다. 전부 또는 전부 또는 일부가 지급이 돼야 돼요. 보험료가. 그래야만이 뭐가 돼요? 그래야만 이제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발송을 한다 그랬죠. 통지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틀린 것은 이 번이 지금 틀렸잖아요. 이 번이. 지급 여부와 상관없이가 아니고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을 해야 됩니다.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을 해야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한다. 그러니까 일 번 같은 경우 한번 읽어볼까요? 보험 계약은 보험 계약자의 청약, 보험자의 승낙으로 성립한다. 맞는 거죠. 근데 이것도요. 어떤 또 기출문제에서는 이게 반대로 나옵니다. 보험자의 청약과 보험계약자의 승낙으로 성립한다. 이렇게 이제 바꿔가지고 틀린 문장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속지 않도록 잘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험약관의 교부와 설명의 의무가 있는데, 자, 보험자는 보험회사죠. 계약할 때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체결할 때, 계약 체결할 때 약관 교부하고 약관 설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설명을 해라. 그리고 서로 알고 있는 내용이나 약관에 없는 내용은 설명할 필요가 없다. 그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지금 삼 개월. 삼 개월 이내에 뭐 한다? 취소. 취소. 또 이것도요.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또 틀린 거죠. 취소가 됩니다. 취소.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가야지. 보험 계약자가 그것도 또 피보험자가 취소한다. 그럼 또 틀린 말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읽을 때는 잘 알아먹어요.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말장난을 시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보험 계약 성립일은 청약과 함께 최초 보험료를 납입한 날, 그리고 이제 삼십 일 이내에 납부 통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지금 약관은 보통 약관이 있고 특별 약관이 있죠. 그러니까 효력이 이제 서로 이제 뭐 하는 거죠. 인정하는 거죠. 변경이 불가하죠. 근데 이제 추가냐 배제냐 이걸로 특별 약관으로 이제 추가를 하죠. 추가 또는 배제를. 그러니까 약관 설명 의무에 필요 없는 것들. 자, 계약에 영향이 없는 사항들은 설명 안 해도 돼요. 또 설명 없이 이해가 가능한 것도 마찬가지. 사전에 서로 알고 있는 내용도 설명에 필요 없는 것들이죠. 그리고 여기 또 용어들이 있는데 또 볼 때마다 또 헷갈리는 것들이 많죠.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자, 보험 계약자는 보험 계약을 한 사람이죠. 그 사람의 의무는 보험료 납입입니다. 보험료를 납입해야 할 의무를 갖고 있다. 그리고 계약 해지 권리도 있죠. 그리고 보험금 청구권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보험 계약자가 좀 하는 일이 많죠. 그리고 이제 피보험자는 보험 대상이죠. 대상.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보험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같은 사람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내가 만약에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은 보험 계약자는 아버지가 되고 피보험자는 아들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를 수도 있다 이거죠. 같을 수도 있고, 보험 수익자도 마찬가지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자, 보험 수익자는 이제 상속인이 되겠죠. 일종의 사람이 죽었을 때는, 피보험자가 죽었을 때는 그 상속인이 보험 수익자가 되는 거고, 그래서 보험 수령자, 보험금 수령자를 보험 수익자라고 합니다. 제일 쉬운 게 뭐예요? 보험자죠. 보험자는 뭐예요? 보험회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다가 이제 피자를 붙여가지고 피보험자 그러면은 뭐가 돼요? 보험 대상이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것도 그 보험 계약자냐 피보험자냐 보험 수익자냐 해가지고 또 말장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계피수, 저는 이렇게 갔어요. 계피수, 계약자, 피보험자, 보험 수익자 해가지고. 그 다음 이제 예제 문제 또 볼까요? 그냥 이렇게 말로만 이렇게 법만 설명하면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예제 문제들을 이렇게 기출 문제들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습니다. 좀 이해하기가 좀 쉬울 거예요, 아마. 자, 보험약관의 교부와 설명에 관한 내용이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자, 보통 약관이 계약 당사자의 구속력을 가진 것은, 갖는 것은 계약 당사자 사이에서 계약 내용에 포함시키기로 합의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 좀 애매하죠. 처음 읽어보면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렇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읽어봐야겠죠. 자, 보험 계약이 성립한 후 삼 개월 이내에 보험 계약자는 자, 보험회사의 약관 교부 설명 의무 위반으로 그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취소였습니다. 취소. 그러니까 취소하고 철회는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틀린 거죠. 그리고 보험자의 보험약관 교부 설명 의무 위반 시 보험 계약자는 해당 계약을 소급해서 무효로 할 수 있는데 그 권리의 행사 시점은 보험사고 발생 시점부터이다. 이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무효도 이게 원래는 이제 취소죠. 취소, 취소하고 그리고 뭐죠? 보험 사고 발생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는 보험약관 설명 의무 위반 시 그 설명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제 인지할 때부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못됐고, 그리고 보험자는 보험계약을 체결한 후에 보험계약자에게 중요한 사항을 설명해야 한다. 보험자는 보험계약을 체결한 후에, 이게 잘못된 거죠. 체결한 후에가 아니고 체결 당시죠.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요. 좀 애매한 표현들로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인을 위한 보험 했습니다. 타인. 그러니까 제삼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약자가 있고 보험 계약자가 있고 그 다음에 피보험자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계약자가 이 피보험자를 위해서 보험 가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피보험자가 이제 특정, 특정 타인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불특정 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이다 그러면은 뭐 이제 아들, 가장 알기 쉽게 하는 게 아들을 위한 보험 가입은 특정인이 되고, 우리 이제 식당에 손님들이 온다. 그 손님들을 위한 보험을 가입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손님은 누가 될지 모르니까 불특정 다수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식당 사장님이 돼가지고 만약에 이제 그 식당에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걸 이제 보상해 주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보험을 미리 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특정 다수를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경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타인을 위한 보험 그래요. 자, 보험 계약자는 타인에게 이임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않을 수도 있겠죠. 특정인들은 어떻게 돼요? 아는 사람이니까 받을 수 있겠지만은 손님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손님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임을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받아도 되고 받지 않아도 되는 경우다 이거죠. 그리고 특정 또는 불특정 타인이다 이거죠. 자, 이임이 없는 경우는요, 반드시 보험자에게, 보험회사에게 고지를 해야 됩니다. 고지하지 않는 경우는 이제 어떤 사, 어떤 사, 상황이 벌어지느냐. 자, 보험 계약이 체결된 사실을 알지 못하였다는 사유로 보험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런 또 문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일 번 경우는 타인은 당연히 보험 계약의 보상을 받는 거죠. 피보험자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러나 이 손해보험 계약의 경우에는 보험계약자가 그 타인에게 보험사고 발생으로 생긴 손해의 보상을 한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의 권리를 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보험자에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은요. 그래서 손님에게 일단 우리 식당에 와가지고 손님이 이제 뭐 좀 사고 발생해가지고 피해를 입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장이 빨리 뭐 해야 돼요? 계약자가 손님에게 먼저 배상을 해주죠. 배상을 해주고 나서 그 배상에 대한 보험, 보험금을 이제 보험 가입을 했기 때문에 보험회사에다가 보험금을 청구를 하는 걸 말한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 보험 계약자는 보험자에게 보험료 지급할 의무가 있다. 당연하죠. 보험 계약자는 타인을 위해서 보험을 가입했지만 보험 계약 당사자가 되기 때문에 보험료 납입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험 계약자가. 그러나 이제 보험 계약자가 파산 선고를 하거나 보험료 지급 지체를 할 때는, 보험료를 안 내고 있을 때는 그 타인이, 그 타인이 권리를 포기하지 않는 한 그 타인도 보험료를 납입할 의무, 지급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꼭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타인을 위한 보험 해가지고 보험 계약자가 보험료를 지급을 한다 그랬죠. 자, 다 방금 설명했던 거 반복적으로 나온 겁니다. 자, 특정 또는 불특정 다수인을 위해서 보험 계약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특정 또는 불특정 다수인이 뭐가 된다 그랬죠? 피보험자가 된다 그랬죠. 자, 위임을 받지 않는 경우는 반드시 보험자에게 통지를 해야 된다. 자, 통지하지 않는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특정인은 가족, 불특정인은 손님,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보험 수익, 보험 수익 의사 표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정인이. 그리고 이제 손님에게 먼저 보상을 해주고 뭐 한다? 나중에 이제 보험회사에다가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계약 해지에 관한 것도 나오죠. 계약 해지. 계약 해지는 보험 계약자가 이제 계약을 해지를 하는데 타인의 동의를 얻거나 또는 보험증권을 소지해야만이 가능하다. 이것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특정인일 때는 어떻게 돼요? 특정인일 경우는 동의를 얻을 수가 있지만 불특정인일 때는 동의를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보험증권을 소지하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보험료가 지체가 됐을 때는 보험계약자가 보험계약자에게, 보험자가 보험회사에서 보험계약자에게 일단 독촉을 하겠죠. 최고 독촉. 보험료 납입하세요 하고 독촉을 했다가 그래도 납입, 납입이 안 되면은 그때는 이제 누구? 타인, 피보험자 타인에게 또 독촉을 하죠. 최고를 해가지고 그래도 납입이 안 되면은 뭐다? 보험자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험 계약자가 보험료 지체한 경우는 타인도 보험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보험 계약자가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는다고 해서 보험회사에서 바로 곧장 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타인에게 일단 최고, 최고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뭐 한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타인을 위한 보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랬습니다. 옳은 것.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이제 쭉 읽어보시면은 뭐 답이 나오겠죠. 자, 이임을 받아야만 틀린 거죠. 받지 않아도 됩니다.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의 경우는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의 서명 이임을 받아야만, 이것도 틀렸죠. 받지 않아도 되죠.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 계약 경우 보험계약자가 그 타인에게 보험사고 발생으로 생긴 손해의 배상을 한 때에는, 손님에게 미리 보상을 한 때에는 타인의 권리를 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보험자에게 청구. 이거 당연히 지금 아까 우리가 다 했던 것들이죠. 사 번은 왜 틀렸나 볼까요? 타인을 위해서 보험계약을 체결한 보험계약자는 보험자에게 보험료 지급할 의무가 없다. 자, 이거는 이제 지급할 경우도 있잖아요. 보험, 보험 원래 계약자가 뭐 했을 때 파산이나 보험료를 지체를 하였을 때는 타인도 보험자에게 보험료를 지급할 의무가 생기는 거죠. 권리를 포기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보험증권의 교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할게요. 지금 너무 많은 시간을 하게 되면은 또 뭐 재미도 없는 법 공부인데 너무 한꺼번에 많이 하게 되면은 재미도 없고, 그래서 요거는 조금씩 조금씩 잘라가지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 테니까요. 오늘 했던 내용들을 지금 노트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노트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정리 노트를 만드세요. 정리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하나, 말장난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깜빡하면 속아요. 깜빡하면. 그러니까 속지 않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십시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